제가 바로 flare gun을 먹은 다음에 얻어보도록 할게요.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제일 먼저 가야 돼. 제발. 아무도 없겠지? 나보다 빨리 올 수가 있나? 제발 한 번에. 아, 나이스. 어, 뭐야. 오케이. 일단은 착지도 나쁘지 않았어요. 다 필요 없고 바로 뛰어. Flare gun으로. 어? 뭐야? 에? 어, 잠깐만요. 이제 이 배에서 아이템이 아예 안 나오는데? 바로 밀배에 가가지고 flare gun 얻은 다음에, 아, 근데 밀배 안 나올 수도 있는데. 가자. 제발 flare gun 딱 하나만 주세요. 제발요. 빨리 빨리 빨리. 어, 최대한 빨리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난 속도로. 하... 일단 여기선 안 나왔어요. 철탑 안 나왔으니까 빠르게 패스. 빠르게 그냥 다음 거기로 갑니다. 여기부터 털어보도록 할게요. 자. 어, 밀배가 내 희망이었는데. 일단 여긴 없고, 여기도 없고, 뒤쪽에도 없죠. 괜찮아. 아직 이 층 있고 건물도 많이 남아있으니까. 없고, 없고.
아, 진짜 저 덕빌. 아, 덕빌 진짜. 아, 맞다. 이것도 터진다고 하던데? 봤죠, 여러분들? 연료통도 터져요, 업데이트 해가지고. 근데 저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아, 제발. 아, 이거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다. 밖에 사람이 하나 있네요. 없죠. 다음은 여기. 마지막으로 여긴가? Flare gun이 안 나오게 됐나? 왜 없지? 아. 음. 신규총. 이거 데저트 이글이거든요? 맞죠? 데저트 이글 아닌가 이거? 맞는 것 같은데? 어... 없나? 하, 너무 슬프다 지금. 아, 진짜 이거 아니라고요. 제발 딱 한 개만.
없죠. 아, 아, 제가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 숨어 있었구만. <clears throat> 비록 flare gun은 못 찾았지만 그래도 그 차 보여드릴게요. 아, 지금 누가 타고 있는데, 아, 이분들은 왜 저걸 가만히 냅둘 리가 없죠, 여러분들. 이분들이. 아, <laughs> 나 진짜. 이걸 터뜨리면 진짜 안 터진다. 연기도 안 나. 네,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근데 와, 와, 뭐야. 위에 그냥 태우고 가네. <clears throat> 안 떨어져요. 아주 안전하게 그냥 이렇게 타고 가거든요. 와, 뭐야. 안 떨어져. 이거 절대 안 떨어져. 떨어질 리가 없어요. 미쳤네. 와, 모바일 배그의 비알디엠이 하, 훈련장에 있었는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아주 힘들게. 어, 이건 떨어진다. 아, 오, 야, 이걸? 와, 여러분들 안 떨어져요. 절대 안 떨어져. 어? 아싸, 내가 운전한다. 자, 여러분들 물에도 이렇게 갈 수 있고요. 후진 속도는 매우 느리네요. 물속에서 후진하는 속도는 매우 매우 느려요. 와, 근데 이거 개꿀잼 자동차. 이 안에 소화기도 들어있어. 그건 뭐 근데 쓸모는 없는 거고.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. 이 자동차 자체가 별로 빠르지는 않고 그래도 야, 여기서 이거 조금만 타보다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몰랐어요. 물에 들어갔을 때 변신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잘 보세요. 나갈 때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나가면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. 앞에 뭐가 들어가고 뒤에 프로펠러 같은 게 있었는데 으... 네, 그것도 이 안으로 들어갔어요. 자, 저는 일단 썸네일 하나 찍겠습니다.
아, 여기 저기 사람이 있어가지고. 오케이, 됐다. 이제 이거를 좀 타면서 놀다가 마치도록 할게요. 아, <laughs> 신규 모드가 업데이트 되면은 그 제가 예전에 영상 올렸던 대포, 바주카포 같은 거 세 개랑 헬기 이게 나와요. 근데 그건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고 신규 모드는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신규 모드가 두 개인데 헬기 나오는 거는 아직 안 나왔고, 네, 다른 모드가 업데이트 됐습니다. 잠깐만, 근데 이거 있잖아요. 내가 아까 총을 그렇게 쐈는데 피가 이만큼이야? 아예 안 달았는데? 오류인가? 아, 이거 일 인칭으로 바꿀 수 있을 텐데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다. 다시 한번 물속에 들어갈 때 이 뒷부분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잘 보면은, 자, 열리면서 이게 나오는 거 보이죠, 여러분들?